BNK 자산운용, 에코프로 파트너스, 넥스트에스, 경북 농공단지협의회 그리고 경상북도 간의 투자 양해각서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남업 공항투자본부장께서 투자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내 산업단지, 주차장, 지붕 등 유휴공간을 활용하여 삼백 메가 규모의 삼백 메가와트 규모의 지붕형 태양광 발전 시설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삼 년간 오천억을 투자하여 삼십 메가와트 단위로 십 차에 걸쳐 단계적으로 태양광 발전 시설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도내 산업단지 에너지 자립 실현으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고 공장주에게 지붕 임대료, 알이씨 판매 등 추가 수익 창출의 기회를 마련하며 정부 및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정책에 발맞춰 도내 기업의 경쟁력 확보 및 탄소 배출 감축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경상북도의 에너지 혁신을 위한 BNK 자산운용, 에코프로 파트너스, 넥스트에스 등 세 기업과 경북 농공단지협의회, 경상북도의 협력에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BNK 자산운용 주식회사의 성경식 대표님께 인사 말씀 청하겠습니다.
이 그룹은 실질적으로 금융그룹으로서 이제 부산과 경남을 근거지로 하고 있는 지방금융그룹입니다. 그렇지만 향후 저희들이 전국 그 금융그룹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조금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저희 BNK 자산운용은 음, 저희들 수탁고가 약 십이조 원의 금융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향후 지금의 주식과 채권 위주의 운용이 아닌 대체자산 위주의 운용을 하기 위한 하나의 큰 발걸음으로서 이번, 어, 경상북도와 태양광 산업을 함께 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 다소, 어, 새로운, 어, 사업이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금융 부분에 있어서 이 사업이 잘 마무리되고 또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양동이 부지사님하고 이남업 투자본부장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뭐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그룹은 사실상 그 포항이 근거지인 기업입니다. 지금 뭐 본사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도 있고 고창에도 있지만 경북도의 지원에 의해서 포항에서 저희가 이차 전지 산업을 갖다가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에이아이 때문에 에너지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재생에너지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갖다가 하리라는 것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엠오유를 통해서 저희 에코프로 파트너스도 그 재생에너지 사업, 또 태양광 사업에 좀 더 본격적으로 참여하고 경북에 있는 그 농공단지뿐만 아니라 산업단지와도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넥스트엑스는 그 신재생 에너지 종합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신재생 에너지의 어떤 어 전체 value chain의 협업을 구축해 가지고 어 신재생 에너지 디벨로퍼 회사로서 저희가 지금 시작을 했고요. 현재 그 울산광역시하고 협약해 가지고 삼천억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그전에는 군포시하고도 협약해가 진행 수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발전 공기업으로는 중부발전하고 협약해가지고 repowering 사업을 지금 진행하는 중인데, 이번에 이제 경북도하고 어떤 의미 있는 출발을 하게 됐는데, 그간에 저희들이 그 지자체하고 하는 경험을 십 분 발휘해가지고 좋은 성과 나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도에서 이렇게 차려주신 잔치상에 저희들이 좋은 음식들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경상북도에 와서 맨날 여러 가지 요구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요구를 다 받아주신 우리 양금희 경제부지사님, 이남옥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하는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나서 어차피 시작을 하는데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요 우리 오늘 엠오씨 하는데 보니까 아, 경상북도에서 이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해주겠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아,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어, 경상북도의 아, 지원인데 뭐 지원을 해주고도 하나도 없어 이게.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저희들이 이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필요한 게 있으면 요청하겠습니다. 어디 뭐 부지사님한테 요청할까요? 아니면 뭐 아무튼 저 안 되면은 아, 찾아가겠습니다. 다 뭐 오늘 이 사진도 나오고 우리 그 저 저 팀장님한테 부탁했었는데 어, 요거 홍보를 위해서 현수막도 멋있게 좀 하고 어, 보도 자료도 멋있게 해갖고 언론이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이 아마 도와주는 것 같고요. 아, 언제 결과를 만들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이 태양광 사업 어, 적극적인 지원을 경상북도에 바라고, 그 다음에 그 부지사님 저희 세 시에 우리 간담회가 또 있어요. 스마트팜. 예, 예. 하여튼 뭐 많은 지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저희 방에 들어오실 때마다 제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셨던 말씀들은 제가 다 사실은 다 수용했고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저희 방을 오시는 이유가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오시는 게 아니고 지금 농공단지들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걸 잘 살려보시겠다고 굉장히 열심히 다니시는데요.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김영규 대표님, 이거는 민간 사업이기 때문에요. 경상북도는 행정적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돈을 댈 수 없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BNK 자산운용의 성경식 네, 대표님, 그리고 에코프로 파트너스의 방정식 고문님, 그리고 넥스트에스의 송경식 대표님, 그리고 경북 농공단지협회의 어, 김형구 회장님을 비롯한 오늘 관계자 여러분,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경상북도 산업단지 및 농공단지의 유휴 공간을 활용한 태양광 발전시설 구축 사업의 힘찬 출발을 알리는 자리입니다. 어떤 사업은 단순히 설비 설치를 넘어 산업단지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고 정부 및 신재생에너지 정책에 발맞추어 도내 기업의 경쟁력 확보와 지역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기후위기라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탄소 중립은 더 이상 미래의 과제가 아니라 반드시 달성해야 할 공동의 목표입니다. 경상북도는 이러한 흐름에 맞추어 경상북도 경북형 에너지 대전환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북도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 조기 달성을 목표로 태양광 발전 보급 확대와 더불어 수소, 풍력 발전, 이에스에스 등 어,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와 연계해 에너지 생태계 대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정책으로 경상북도는 대한민국의 에너지 허브로 자리매김하고 더 나아가 글로벌 경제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는 든든한 토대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협약은 그 비전을 더욱 공고히 하며 경상북도가 앞장서서 실천해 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업 기간 동안 삼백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을 구축하여 산업단지 입주기업에는 전력 비용을 절감하고 지붕 임대, 알이씨 판매 등 추가 수익은 좋은 기, 어, 수익의 창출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BNK 자산운용 그리고 에코프로 파트너스, 친환경 사업 투자 전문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자금 조달 및 펀드 운영을 책임지고 넥스트에스는 설계, 시공, 운영 등 사업을 총괄하며 경상북도 농공단지협의회는 입주기업의 참여와 협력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경상북도는 유관기관과의 협력체계를 통해 성공적인 사업이 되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겠습니다. 다섯 주체가 힘을 모아 경상북도가 대한민국 미래 에너지 산업의 중심으로 도약되기를 어, 기원합니다. 지금 경상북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중에서요. 지금 저희가 에펙을 계기로 해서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속의 경상북도가 아니라 글로벌 세계 속의 경상북도로 나가기 위한 출발들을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도 에너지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뭐, 어, 이 신재생 에너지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수소 그리고 원자력 관련한 부분들, 그다음에 차세대 에너지원인 에스엠알 이런 부분들뿐만 아니라 탄소 포집과 관련되는 어, 부분들의 산업까지도 열심히 잘 챙겨서 사실 앞으로의 로드맵들이 거의 다 결정이 되어져 있다고 마-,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몽골을 시작으로 해서 몽골에 있는 탄소 배출권을 사들이기 위한 사업도 진행이 올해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러한 사업 등을 통해서 경상북도는 글로벌 속의 에너지를 선도할 수 있는, 어, 지방자치, 어, 지방정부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동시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전 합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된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각 기관에서 함께 오신 분들 다 같이 정면 봐주십시오. 정면 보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